네, 어, 여러 가지 어, 어려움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많이 부족한 점이 있, 있었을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 많이 이해해 주시고 한 해 동안 어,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해주셨고요. 내년에도 또 부탁 말씀 드릴 때 많이 도와주시고 의성 국민들이 여러분들의 손길과 발걸음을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으시죠?
주부 모임입니다. 대한미용사협회 의성군 지부. 다음은 대한적십자봉사회 의성군 지부협의회, 바르게 살기운동 의성군 협의회, 사랑의 열매 나눔 봉사단. 다음은 읍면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협의회입니다. 의성 라이온스클럽, 의성군 새마을회 입장합니다. 다음은 의성군 생활개선회 입장합니다. 의성 로타리클럽 입장합니다. 의성 청년회의소. 다음은 재향군인회 여성회 입장합니다. 전국 모범운전자연합회 의성지회 입장하겠습니다. 이어서 한국자유총연맹 의성군지회 입장하겠습니다. 향토예비군 의성군 여성소대 입장하겠습니다. 이제 의성군 종합자원봉사센터 직영단체 이어갑니다. 먼저 읍면 여성봉사회 입장하겠습니다. 의성 가족봉사단 입장합니다. 다음은 재능나눔 전문봉사단입니다. 김균회 단장이십니다.
계속해서 의성군 종합자원봉사센터 이사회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센터의 이사회 임원분들 입장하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오상열 이사장님과 손창원, 정명관, 조명희, 김영대, 손현보, 이상구, 김시철, 김숙자, 이종여, 천광우, 김락규, 김영신, 이비엘, 류덕호 감사님, 이사님 인사드립니다. 차렷 인사 박수 부탁합니다. 네, 우리 정명관 센터장님도 같이 이사로 함께하고 계시고요. 다음은 우리 의성군 종합자원봉사센터 직원분들 입장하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세, 세. 감사패 안동시 자원봉사센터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자원봉사자 김숙자 축하드립니다. 숙자가 두 분이어서 이름이 헷갈립니다. 즐겨야 되니까 분위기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공이오 의성군 자원봉사자 대회 이 부 축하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먼저 먼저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해볼까요? 떨어지는 꽃종이 잡으신 분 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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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손 들어. 빨리 잡고 손 들어. 자, 손 들고 다 나를 쳐다봐. 나를 쳐다봐. 지금 저랑 눈 마주치신 분들 끝나고 청소하고 가요. 나 다 봐놨어. 그냥 가면 안 돼요. 자, 계속해서 공연 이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팝페라 가수시죠. 배은희 씨의 축하 공연 이어갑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팝페라 가수 배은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We are the champions tonight.
쉴 새 없는 음악 소리 그 나기를 기다리며 나 혼자 울었었지.
자원봉사자 대회를 축하하고 여러분들의 한 해 동안, 어, 애쓰신 데 대한 일종의, 일종의 어떤 보답이라 할까요? 그래서 우리 이사님, 감사님, 또 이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경품을 내주셨고, 또 우리 지역에 있는 업체에서도, 어, 경품을 내주셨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예, 이 감사님 앞으로 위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이사장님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추첨해 주실 부탁드립니다. 삼백사십사 있어요. 삼백사십사 맞아요. 삼백사십사, 삼백사십사 맞죠? 사백칠 히터 사백칠 경동 사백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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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자, 히터도 하나 더 있어요. 삼백구십육, 삼백구십육, 삼백구십육 없습니까? 삼백구십육 없, 없습니다. 없습니다. 꽝. 오상열 이사장님께서, 어, 사백구십 리터인데 이걸 이렇게, 어, 후원해 주셨고, 오늘 의성군 자원봉사센터 마무리 인사를 우리 이사장님 앞-, 앞으로부터 듣고 경품 추천, 추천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봉사자 여러분, 일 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또 내년에도 반가운 마음으로 만나 뵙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그 또 행운권을 받으신 분은 좋겠지요. 또 되, 그 되지 않는 분도 기대해 보세요. 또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예, 추첨하겠습니다.
아, 예. 어, 나가실 때 그 뭐죠? 리플렛 있죠? 그거 가지고 이제 그 기념품하고 교환하셔야 됩니다. 예, 계단 밑에 내려가시면 천막이 있어요. 거기 가서 교환하시는데 팔찌하고 같이 보내줘야 돼. 그죠? 그 두 개 다 들고 들-, 다 보여주셔야 됩니다. 자, 추첨 되셨습니다.
이야, 넘버가 너무 좋습니다. 공, 이, 이, 삼.
이백이십삼 번.
자, 손 들어보세요. 예, 나오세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백이십삼 번.
명심 회장님, 꽃다발 한 게 어디가? 회장님, 나 뭐, 성훈이 뭐.
탔어요, 탔어요. 태경 씨.
먼저 우리 대전나눔 전문봉사단 전 단장님이신 우리 오상열 이사장님부터 먼저 인사 말씀하고 우리 오상열 이사장님 먼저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정문씨 보내시고 이십육 년도도 화끈하게 우리가 살아갑시다.
사랑합니다. 예. 고생이 행복이라 생각하시고 우리 건강을 위하여!
근데 여기 동영상 보고 한번 여기 짱.
여기까지만 준비했잖아. 여기까지 하지 마.
이공이오 의성군 자원봉사자 대회 이 부 축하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해볼까요? 떨어지는 꽃종이 잡으신 분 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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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손 들어! 빨리 잡고 손 들어! 자, 손 들고 다 나를 쳐다봐. 나를 쳐다봐. 지금 저랑 눈 마주치신 분들 끝나고 청소하고 가요.